안녕하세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소개받아서 왔는데요. 여기 너무 잘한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꼭 받아보고 싶어서요. 아, 네, 네네네. 언제로 그럼 예약 도와드릴까요? 네네, 저 내일 예약하고 싶은데, 아, 그 전에 제가 하고 싶은 네일 있거든요. 이거 좀 몇 개 찾아봤는데 좀 봐주실래요? 아, 네, 보여주세요. 네, 저 그런 크롬하츠가 너무 하고 싶거든요. 아, 좀 손톱이 그렇게 좀 길었으면 좋겠고, 네, 열 손가락 그렇게 다 좀 다양하게 넣고 싶어요. 그럼 저희가 이런 스타일의 네일은 잘 하지 않는 샵이어가지고요. 해드릴 수는 있는데, 이게 지금 저희 샵에는 이 파츠가 없어서. 아, 파츠가 없어요? 그러면 따로 주문을 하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, 그러면은 이게 올 때 제가 예약 다시 할 수 있게 도와드릴까요? 저 내일 예약하고 싶은데. 아, 근데 지금 여기 들어있는 파츠가 많아가지고, 한 가지면은 뭐 내일 도착할 수도 있는데, 이거는, 제가 여기저기 찾아봐야 될 것 같아서. 아, 그래요? 근데 저 내일 하고 싶은데? 내일 도착 안 할 수도 있거든요. 내일까지 어떻게 안 되나요? 제가 최대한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찾아보긴 할 건데. 근데 저 내일 꼭 해야 되거든요. 아니면 이런 디자인 어때요? 이것도 비슷한 거여가지고. 아, 이런 것도 있는데. 네네. 저 여러 개 가져왔거든요. 좀 봐주세요. 그러니까 고객님 지금 크롬하츠가 하고 싶으신 건데, <clears throat> 아, 그거 다 안 돼요? 네일샵에 뭐 이렇게 파츠가 없어요? 요즘에 이런 거 다 갖고 있지 않아요? 저희 집은 지금 크롬하츠가 이거 십자가 모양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그거 한 개는 너무 단조로운데. 다른 모양은 제가 다 따로 주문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도 저 내일까지 좀 하고 싶은데 어떻게 최대한 좀 찾아주세요. 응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내일 딱 온다는 보장이 없어가지고 최대한 좀 찾아주시면 안 돼요? 저 내일 꼭 해야 되는데. 내일 모레 저 어디 간단 말이에요. 저 돈 좀 많이 들어도 되니까 가능한 빨리 찾아가지고 해주세요. 뭐 그거 파츠 꼭 다 안 들어가도 돼요. 아니면 이렇게 한 개 정도만 포인트로 하시는 건 어떠세요? 봐봐요. 근데 그건 너무 심플한데 저는 다 붙이고 싶거든요. 저도 길게 연장해가지고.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붙이고 싶으시다. 그러면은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. 저 돈 좀 많이 들어도 되니까 가능한 빨리 찾아가지고 해주세요. 아니면 고객님 이런 거 전문으로 하시는 데로 가보시는 건 어떠세요? 아, 아니요, 아니요. 저 여기 소개받아가지고 와서 꼭 여기서 하고 싶어요. 여기 잘한다 그래가지고. 어떤 분한테 소개받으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분한테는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. 아니요, 아니요. 저 여기서 꼭 할 거예요, 고객님 선생님. 내일 예약해주세요. 네, 제가 최대한 빨리 오는 걸로 찾아보긴 할 건데 이거 오는 거를 보시고 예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내가 내일 점심 이후에 오면 되잖아요. 또 그때 안 오면은 또 노쇼가 발생할 수가 있는 거여가지고요. 아니, 잘 찾아보시면 내일까지 오는 데 있을 거예요. 선생님, 내일 주문 많이 안 해보셨나? 여기 파츠가 워낙 다양하게 있어서 제가 최대한 찾아보긴 할 건데 이게 꼭 내일 도착하라는 법은 없거든요. 아, 요즘에 네이버나 뭐 쿠팡으로도 다 오는데. 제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똑같은 파츠가 없어가지고요. 고객님 보여주시는 게 다 이제 열 손가락에 다 다양한 파츠가 들어가는 건데 저희 샵은 그게 없어요. 아, 없어요? 안 돼요? 아, 무슨 네일샵 그런 것도 못해. 이렇게 저희가 있는 걸로 이제 몇 개만 포인트 하신다고 하면 바로 도와드릴 수 있는데. 저 그럼 내일 1시에 1시 되는 걸로 알고 그렇게 올게요. 파츠 찾아다 주세요. 아, 고객님, 1시는 안 돼요, 고객님! 고객님! 아, 전화번호도 안 줘.